미국 증시가 3일 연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도 최고점 양봉을 잡아먹는 하락, 하루에만 5%가 넘게 빠졌어요. 레버리지는 8%가 넘게 빠졌죠. 지난 영상들에서 말씀드렸던 주요 구간 진입한 S&P 500. 하지만 경우의 수중에서 bull trap 말씀을 드렸죠. 여기를 지지받고 가느냐, 아니면 여기를 깨면서 bull trap 휩소가 되면서 증시 조정의 폭이 커질 수 있느냐, 그 기로에 서 있는 단계입니다. 이 증시에 대한 자세한 전망, 그리고 AI를 둘러싼 빅테크 주가들의 운명 어떻게 될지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제롬 파월, 물가 2%까지는 갈 길이 멀다. 대부분의 의원들이 금리를 두 번 더 올려야 한다고 생각을 한다. 그리고 이것은 꽤 정확한 예측으로 보인다. 이런 발언을 했죠. 게다가 노동시장이 너무 타이트하다. 일할 사람이 넘쳐난다는 거죠. 물가 수준 2% 달성이 빠른 시일 내에 도달하기는 힘들어 보인다. 이렇게 금리 두 번 추가 인상에 대한 시사를 했는데, 그렇게 된다면 5.25에서 5.5, 5.75 두 번 정도가 가능하겠죠. 연준에서 찍었던 점도표는 5.6이었고요. 지금 현재 페드워치의 금리 인상 가능성을 보면은 7월달 0.25% 금리 인상이 72%로 유력합니다. 아직 9월까지는 모르겠지만 7월달 금리 인상은 어느 정도 기정사실화된 것으로 보여요. 현재까지 분위기로는 그렇죠. 여러 번 보여드린 이 그래프. 이번에 금리가 잠깐 멈췄다가 7월에 다시 인상을 한다면 반등하고 있는 이 증시가 한번 출렁일 가능성도 분명히 있겠죠. 배제할 수는 없을 거예요. 분명 금리 인상에 따른 충격이 선반영될 수 있는 가능성도 열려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증시를 현재 주도하고 있는 빅테크 기업들을 한번 볼게요. 지금 현재 AI의 주도권을 가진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추세가 좋습니다. 특히 AI 패권을 누가 가져가느냐, 슈퍼을이죠. 엔비디아는 가장 큰 실적 모멘텀, 그리고 실제 현재의 기업 실적으로 연결되는 그 추세가 가장 좋습니다. 챗GPT 빙에 적용이 됐고, 구글 또한 바드로 바짝 추격을 하는 모양새예요. 아마존이나 메타 이런 기업들은 그냥 추격자라는 느낌이 강하죠. AI 부분에 있어서는. 이렇게 AI 패권이 굉장히 중요한 게 미래의 모멘텀, 실적의 모멘텀, 여기서 파생될 수 있는 굉장히 여러 가지 산업과 분야들, 특히나 검색 엔진을 통해서 광고 매출을 크게 가져가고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 AI 패권에 따른 매출의 변화가 굉장히 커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마이크로소프트의 챗GPT 그리고 구글의 바드, 누가 더 우수할까? UC 버클리 4만 명 상대로 실험을 했는데 챗GPT의 유료 버전이 1위를 했습니다. 2, 3위 앤트로픽의 클로드, 8위가 구글의 바드예요. 사실 그 격차가 크진 않습니다. 1위가 1227점, 8위는 1038점. 사실 지금은 시장 초기 선점 단계이기 때문에 누가 여기서 두각을 나타내고 앞으로 치고 나갈지 지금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누가 치고 나가던 확실한 실적 모멘텀은 엔비디아가 가지고 있는 거죠. 자, 검색 엔진 시장 점유율, 세계 시장 점유율을 보면은 올해 4월달까지 자료인데 구글이 92.6%, 마이크로소프트가 2.8%예요. 올해 2월달에 빙 AI, 챗GPT가 적용되면서 잠깐 마이크로소프트가 치고 나가는 듯 싶었는데 다시 구글이 점유율을 다시 올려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실제 구글 AI 바드가 챗GPT보다 낫다, 이런 의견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오픈 AI는 검색 엔진 시장, 점유율, 그리고 광고 매출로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실제 여기서 파생되는 현재 실적 추이가 각 기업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죠. 주가 등락의 희비가 갈리고 있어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에 이어서 2위죠. 그리고 알파벳 4위, 그리고 엔비디아는 1조 클럽에 가입해서 6위에 올라섰습니다. 테슬라를 앞질렀죠. 자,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고점을 훌쩍 넘고 시장 지수 그리고 다른 빅테크 기업들보다 훨씬 강한 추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 엔비디아가 현재 증시를 이끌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실제 보여지는 이 매출의 증가 추이 눈에 보여요. 그리고 미래를 위해서도 R&D에 투입하고 있다. 현재에서 멈추는 그런 실적 모멘텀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모멘텀이 될 수 있다. 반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물론 전고점 탈환은 했어요. 그리고 구글보다 추세가 좋습니다. 하지만 현재 단기 조정 국면에 와 있다. 전고점 맞고 떨어지는 모양이죠. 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 주가가 5년에서 7년 뒤면은 500달러도 될 수 있다. 현재 330달러니까 지금으로부터 50%가 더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챗GPT를 포함해서 최근 몇 년 동안 이 오픈 AI, AI 분야에 굉장히 돈을 많이 쓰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 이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그 이면에는 이렇게 실적의 증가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반면 알파벳 같은 경우에는 실적 추이가 평이하죠. 매출이나 영업이익, 최근 거의 1년 동안 분기 매출이 거의 비슷하다. 큰 성장을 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원래 구글이 AI 전통 강자죠. 그런데 챗GPT가 나오고 나서 좀 밀리는 듯한 모습이 보였어요. 최근에 다시 주도권을 가져오기 위해서 다시 노력을 하고 있는 모양이지만 어쨌든 실적 자체가 추이가 마이크로소프트에 비해서 약했다. 현재 이렇게 AI 누가 패권을 가져가느냐, 빅테크들의 운명이 달렸습니다. 지금 당장 기업 주머니로 들어오는 돈의 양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이거는 바로 주가로 연결이 되겠죠. 그냥 딱 봐도 구글은 좀 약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주가가 전고점까지 여기까지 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여기 있죠. 물론 뭐 최근에 들어서 갑자기 많이 오르긴 했지만 추이가 조금은 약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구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에 와 있다. 그리고 단기 조정이 진행 중인 단계이기 때문에 여기서 6월 봉 마감이 어떤 자리에서 마감하느냐에 따라서 7, 8월 이후에 추세가 결정될 걸로 보입니다. 구글 주봉으로 좀 자세히 보면은 자, 여기 1차 목표가를 달성하고 빠지고 있죠. S&P 500하고 비슷한 모습이에요.
반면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S&P 500이 빠짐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지키고 있죠. 모멘텀, 추세의 힘이 다르다는 거예요. 어쨌든 현재는 주요 구간 도달을 했기 때문에 정비 후에 다음 움직임이 나와도 나올 것이다. 이 조정의 정도가 어디까지 내려갈 것이냐. 6월 달에 주가 추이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거예요. 이거는 이런 세부적인 개별 종목뿐 아니라 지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지수도 굉장히 중요한 자리거든요. 그리고 테슬라를 보면은 지금 리비안, 전기차 업체 리비안도 테슬라의 충전 표준을 사용하기로 했다. 포드, GM, 테슬라 충전소 쓴다 얘기가 나오자마자 경쟁사까지, 경쟁 업체까지 테슬라 거 쓰겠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데 전기차 표준을 테슬라가 지금 장악해가고 있다는 의미가 되겠죠. 게다가 테슬라 같은 경우는 자율주행 관련된, 그리고 AI에도 지금 투자를 하고 있어요. 자율주행 관련 경쟁력, 그리고 이 업계 표준을 장악하고 있다. 플랫폼을 보유할 것이다. 이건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집니다. 중요한 거는 이러한 호재들, 이런 것들이 미래에 어느 정도의 파급력을 가져올 수 있고 실적 폭발력을 가져올 수 있고 그게 현재 시점에서 얼마 정도나 선반영될 수 있을 것이냐, 그리고 실제 미래의 이 호재들이 언제쯤 실적으로 연결이 될 수 있겠느냐, 그 실현 시점의 문제인 거예요. 테슬라 같은 경우도 워낙 급등을 했었기 때문에 많이 빠지고 전고점까지 올라간 뭐 애플이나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기업들만큼은 아니지만 최근에 힘이 좋습니다. 여기서 주요 구간 말씀드렸던 252, 253달러, 20개월 이동평균선이죠. 여기를 일단 돌파를 한 상태예요. 중요한 건 여기가 지지가 될 것이냐. 현재 259달러니까 아직 위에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6월 월봉 마감이 중요하겠죠. 그리고 지난 테슬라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렸던 이 기술적인 부분을 보면은 제가 생각했던 1차 목표가 268달러, 여기를 10달러 정도 초과해서 뚫고 바로 빠지는 모습이죠. 그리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추세가 굉장히 무서운데 지금 이 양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월봉이니까 6개월 동안 지금 양봉이 박힌 거예요. 이렇다 할 조정 없이 6개월 내내 올랐다. 근데 과거에도 보면은 2016년도에 엔비디아가 12개월 연속 양봉을 뽑은 적이 있어요. 12달 1년 내내 올랐다는 얘기죠. 현재도 그 추이가 굉장히 좋긴 한데 이게 그럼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자, 애플도 지금 전고점 돌파했고 6개월 연속 양봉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애플 같은 경우도 글로벌 금융위기 2008년도 이후에 12번 연속 월봉이 빨갛게 찍혔었다. 1년 내내 오른 적이 있었다. 그리고 지금은 6개월 동안 연속 상승. 하지만 어쨌든 지금 증시 자체가 어느 정도 조정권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전략을 지금 잘 짜야 됩니다. 그리고 해외 투자 기관들에서 엔비디아 대신 AI 수혜주들을 이런 식으로 추천을 했는데 거의 우리들이 많이 아는 빅테크를 포함해서 그 외에 AI 관련 종목들, value chain, 그리고 수혜주, 관련주들 이런 식으로 모아놨어요. 한번 참고를 하셔서 기업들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상승장이 너무 강했죠. 이렇다 할 조정이 안 나왔어요. 6월달 조정이 올 거라고 예상은 했지만 생각보다 지금 굉장히 늦게 왔죠. 호재를 계속 밀어내면서 끝까지 끌어올렸다. 그리고 이제 조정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테슬라와 애플 포함해서 빅테크들에 들어갔던 공매도 자금들 155조 원이 손실이 났다. 어느 정도 이 공매도 세력들의 숏 커버링 이런 부분도 증시 상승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긴 했을 거예요. S&P 500을 월봉으로 보게 되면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20개월 이평선을 크게 뚫어냈다. 시가 자체가 떠서 시작을 했다. 하지만 지금 단기 조정권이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중기 추세와 단기 추세를 구분하는 거예요. 일단 현재 중기 추세는 나쁘지 않다. 그리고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검정선과 이 빨간색 선, 바로 5개월 이동평균선과 20개월 이동평균선인데 지금 거의 골든크로스가 났어요. 직전이죠. 이번 6월 봉 마감이 이 골든크로스 상태로 봉 마감을 하게 된다면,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단기 조정이 너무 깊지 않게 나와야 되겠죠. 6월 조정 같은 경우는 사실 이 조정이 나오는 형태 그리고 모양을 계속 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게 어디까지 떨어질 것이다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대략적으로 시나리오를 짜가면서 대응을 하는 건데, 어쨌든 지금 여기서부터 특히 여기부터는 이렇다 할 조정이 없어요. 그냥 계속 올렸습니다. 그랬단 얘기는 여기서 기간적으로 리스크를 회피할 수 있다. 이 조정이 일어나는 구간에는 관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경과한 이후에 이 조정이 마무리됐을 때 그때 다시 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중요한 구간으로 말씀드렸던 여기 4330포인트죠. 여기 같은 경우는 큰 국면을 구분할 수 있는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받느냐 아니면 여기를 깨느냐에 따라서 증시 조정이 폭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날 거예요. S&P 500을 일봉으로 볼게요. 상승 휩소 후에 조정이 일어나는 패턴인데 아직 조정이 끝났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이 조정의 폭은 일단 지켜볼 수밖에 없어요. S&P 500을 시간봉으로 보면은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면은 추가 조정을 분명히 열어둬야 됩니다. 조정 가능성에 일단 유의를 하자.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이 마지막 요약 투자 전략을 영상이 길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이걸 그냥 빼면 어떨까 여러분들께 여쭤봤었는데 많은 분들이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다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다시 넣기로 했습니다. 정리를 해볼게요. 자, 현재 증시는 금리 사이클과 증시 관계를 이해해야 된다는 거. 이게 바로 6월 말까지 증시의 조정 흐름, 그리고 7월 이후에 흐름을 결정을 할 건데 이 금리 사이클에 따라서 증시는 먼저 선반영해서 반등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멈추는 듯했던 금리가 다시 한번 올라간다면 증시에도 영향이 없을 수는 없어요. 그걸 지금 선반영해서 증시 조정이 일어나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어쨌든 가격적으로 우리가 리스크 회피를 하든 아니면 시간적으로 리스크 회피를 하든 이 선반영, 금리 인상 선반영에 대한 부분은 리스크를 회피하는 것도 좋아 보인다. 그리고 현재 조정 없이 계속 올랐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이 급등에 따른 자연스러운 정체기로 와도 됩니다. 물론 너무 이 증시 단기 움직임에 일희일비하는 것도 좋진 않아요. 특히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수 플레이를 한다기보다는 좋은 종목, 그 시간에 좋은 종목을 좀 찾아서 저평가돼 있고 미래 실적 모멘텀이 좋은 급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찾는 게 더 좋을 수 있거든요. 이런 리스크도 어쨌든 지수를 바탕으로 시간적으로 회피를 할 수 있다면 수익률을 조금 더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도 있을 거다. 그리고 주도주별로 희비가 갈리고 있는데 일부 주도주에 굉장히 증시가 치우침 현상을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 AI 관련주들, 엔비디아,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기업들의 패권 다툼. 어쨌든 최종 승자는 엔비디아죠. 누가 이기든 엔비디아는 무조건 돈을 버니까. 하지만 실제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이렇게 AI에 돈을 엄청나게 들이고 있는 기업들은 얘기가 다르다는 거예요. 거기에 따라서 검색 엔진 점유율, 거기에 따른 광고 매출, 직접적으로 현재 매출의 영향이 직접 바로 오기 때문에 엔비디아랑은 다릅니다. 추세가 좋은 종목들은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아까 엔비디아의 실적 추이 말씀드렸죠. 이렇게 올라갔어요. 마이크로소프트도 이런 형태로 올라갔었고 구글 좀 약간 평이했죠. 주가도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이런 형태였습니다. 주가는 실적의 함수, 주가의 추이가 좋은 종목은 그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미래의 실적 모멘텀이 반드시 있다. 그 실적 모멘텀이 어느 정도까지 커질 수 있고 그 실적 모멘텀이 어느 시점에 현실화돼서 실적으로 반영될 것이냐, 그리고 이 호재를 어느 정도 지금 땡겨왔을 것이냐, 이게 지금 현재 주가에 얼마나 반영이 되었을 것이냐, 이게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투자 전략, 향후 실적 모멘텀의 크기를 대략적으로나마 가늠해 보는 게 좋아요. 테슬라 같은 경우도 굉장히 호재들이 많죠. 이게 직접적으로 기업 매출에 반영이 될 것이냐, 뭐 좋다 좋다 하는데 그럼 이게 뭐 5년 10년 뒤에 그때 가서 실적으로 연결이 된다면 지금 큰 의미가 없겠죠. 이 모멘텀의 크기와 실적 반영의 정도, 현실화 시점, 이게 중요하다. 그리고 현재 증시 같은 경우는 중기적으로는 상승 추세다. 이걸 부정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현재는 다음 움직임을 위한 재정비 구간에 들어와 있다. 조정이 원래 나왔어야 되는데 계속 억지로 끌어올린 그런 느낌이에요. 제 생각보다 좀 많이 늦게 나왔습니다, 조정이. 그리고 증시를 보면은 지금 1차 목표가를 달성한 종목들, 이거는 제 기준이에요. 목표가를 달성한 애들도 있고 안 한 애들도 있고, 추가 상승이 가능한 상태로 보이는 그런 종목도 있고 지금 떨어져 주는 게 자연스러운 그런 종목도 보인다는 거죠. 지금 현재 증시가 3일 연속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는 안 빠졌다는 거. 이렇게 모든 종목이 증시랑 똑같이 가는 게 아니에요. 현재 종목별로 명암이 뚜렷하다. 그리고 주요 구간에 따라서 증시는 대응을 하는 게 좋고 중기와 단기 추세를 구분해야 된다. 중기 추세는 좋았죠. 그 과정 속에서 쉬어가는 단계. 하지만 이 조정이 어디까지 나올지는 지켜봐야 된다. 주요 구간을 깨냐 마느냐에 따라서 조정폭이 더 커질 거냐 아니면 짧게 끝나고 다시 갈 것이냐 결정이 될 가능성이 있다. S&P 500 같은 경우는 4330포인트 계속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6월달 조정, 6월 말까지 일단 열어는 놓되 이거를 시간적으로 회피할 수 있다는 거예요. 굳이 가격적으로 어디서 이렇게 뭐 추매, 뭐 이것도 가능하죠. 구간별로 추가 매수를 하는 것도 좋지만 일단은 시간적으로 지켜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리고 이 주도주의 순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SK 하이닉스, 뭐 삼성전자 이런 반도체가 좀 많이 갔다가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 뒤따라서 좀 많이 올랐죠. 2차 전지는 뭐 가는 애들만 가고, 어쨌든 이런 주도주가 그 하위 value chain으로 연결이 되느냐, 아니면 하나의 주도주가 쉬었다가 다시 가고 쉬었다 다시 가고 이거를 반복할 것이냐, 이거는 기본적 분석으로 되는 게 아니라 차트를 봐야 됩니다. 차트에 나와 있는 수급, 주가 상승의 힘, 이걸 볼 수밖에 없어요. 비교를 하는 거죠. A, B, C, D 이런 종목들 간에 비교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수와 비교를 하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주도 산업 내의 이 value chain, 이걸 알아야 되고, 2차 전지면 2차 전지, 아니면 반도체면 반도체, AI면 AI, 여기서 어떤 종목이 지금 대장이고 이 대장이 조정이 왔을 때 같은 value chain 안에서 어떤 기업들로 돈이 이동하는지, 즉 주가 상승이 어느 기업, 어느 종목으로 이동하는지 그거를 찾아봐야 된다는 거죠. 이거는 누가 알려주는 게 아니라 그냥 나의 손품입니다. 손품. 이 주도주 찾는 방법은 제가 알려드렸죠. 수강생분들 같은 경우는 꼭 복습을 하시고, 이거를 제가 강조를 굉장히 많이 드리죠. 한 일주일에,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이거를 해보시는 게 좋아요. 찾아보는 거죠. 반도체 안에서 어떤 종목들이 있는데 주가를 계속 비교하다 보면은 돈이 여기서 지금 여기로 옮겨가는구나 보인다는 거예요. 이거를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단기적으로 추세가 굉장히 좋죠. 미국 증시에서 돈이 빠져서 비트코인 가상화폐 시장, 암호화폐 시장으로 일부 옮겨가는 지금 decoupling이 되고 있어요. 미증시가 빠지는 동안 비트코인은 급등을 했죠. 자금의 어느 정도 이동, 순환으로도 볼 수 있어 보이고, 이런 자금이 어떻게 이동을 하는지, 그리고 이게 이 조정이 마무리됐을 때 가상화폐 시장은 어떻게 될 것인지, 이런 걸 계속 비교하고, 그럼 돈의 흐름이 보입니다. 그러면 내가 돈을 어디에 넣어야지 좀 더 효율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인가, 이게 보인다는 거죠. 결국에는 내 노력과 시간, 노력을 쏟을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예요. 어떤 유튜버가 좋은 종목 얘기했다고 따라 사는, 그거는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언젠가 망할 가능성이 있다. 저 또한 여러분들께 정보를 드리는 사람인 거지 제 이야기를 듣고 투자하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스스로 공부하는 힘, 고기를 낚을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스스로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내 수익으로 연결시키는 그 경험, 이걸 꼭 경험해 보시기 바랄게요. 제가 머니앤클래스에서 한번 배워 평생 써먹는 손실없는 주식 투자 클래스를 오픈을 했어요. 지금까지 제 강의를 들으셨던 분들의 후기를 보면은 굉장히 만족을 하셨고 많은 도움을 얻어가고 계세요. 주식 투자의 기본, 투자 원칙과 마인드셋, 그리고 개미들이 손실 보는 원리, 그리고 기업 분석, 목표 주가 구하는 방법, 차트 분석, 그리고 돈이 벌리는 주도주와 주도업종을 찾는 방법, 달러 환율을 이용한 투자 수익 극대화 방법, 돈 버는 실전 매매 노하우, 경제 위기를 예측하고 수익 내는 방법, 그리고 우리들이 평생 지켜야 할 투자 원칙들, 주식 초보와 주린이 분들한테 꼭 필요한 내용이에요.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 이 강의를 통해서 손실없는 주식 투자, 여러분들만의 원칙을 가지는 투자, 주린이가 아니라 진정한 투자자로 거듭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은 6월달 마무리 잘 하시고 올해도 반 정도가 이제 다 갔는데 남은 하반기 마무리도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